하나, 둘, 셋! 동영상이야. 움직여. 우와, 손가락 봐. 우와. 얘들아, 똑바로 서봐. 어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이렇게 세 번 외치는 거야. 네. 오케이? 크게 안 하면 다시 한다. 네. 자, 할 수 있다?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오케이! 인사. 차렷! 인사! 어, 사랑합니다. 내려가자.
분명히 여기는 여기는 안 쓰신 거.
아니에요, 진짜. 아니라고요.
쓰신 거예요, 진짜 진짜 확신해요.
여기는 어.
아니에요.
저 과학쌤 사인이래요, 진짜.
제가 단톡방이나 쌤한테 물어볼게요.
어, 지금 한번 여쭤봐.
H번 뭐지?
아! 의심하시라고 그렇게 쓴 거 맞는데 크크 이렇게 <laughs> 보내주신.
아, 와, 그 아, 계획이 있으셨어.
아니, 맞긴, 맞.
아, 제발.
앞으로 잘할게요. <laughs> 앞으로 잘할게요. 제발.
아, 진짜 제발.
어! 이 교시 끝나고 사인해주러 갈게 키읔 이렇게 보내주신.
아.
앞으로 잘할게요를 지키라고 하시네.
앞으로 잘해 잘할게요가 신의 한 수였다. 쉣, 쉣. 와.
다 받았어?
맞췄어요.
국어 선생님은 하트까지 해주셨네. <laughs> 지금부터 핸드폰 챙기고 추울 수 있으니까 추위 많이 타는 사람들은 외투도 챙겨. 신발 주머니 들고 두 줄 서는데 남녀노소 깔끔하게. 얘들아, 신관 밑에 수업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본관으로 내려갈 거야. 우와! 영상 뭐 할까? 뭐라? 이 반 지린다? 오케이. 얘들아, 하나 둘 셋 하면 이 반 지린다를 쟤네 다 들리게 하자. 오케이. 하나 둘 셋. 이반 지린다! 오케이, 놀자.
엄지발가락 걸려. 어, 해봐봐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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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! 쌀! 마지막. 쌀! 뭐야? 언니도 있네. 어, 언니도 있네. 안녕. 안녕. 어, 안녕.
나 앉을 데 없어.
헐, 대박. 어머, 이렇게 한 입을 주는 거야?
야, 선생님 넣어준 거였어? 깻잎이 진짜 맛있더라고요.
너무 맛있는데?
그리고 맛있죠?
음, 너무 맛있어. 어. 뜨거, 뜨거 조심하세요.
저 좀 뜨거운 거에 강해요.
응?
네.
<laughs>
근데 나 혼자 먹는데? 반죽을 너무 열심히 만들었어. 사십 분을 만들었잖아.
안녕. 끝.
시작! 안녕! 끝!
여기 동그라미랑 여기 동그라미랑 아유, 바보야.
저희가 지금 어떻게 앉아 있냐면요, 한 의자에 셋이서.
다만 다번 선생님.